자, 라이트쎈 구십육 쪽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사인 이분의 A는 삼분의 일일 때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그쵸? 자, 우리 삼각형 에이비씨란 말은 A랑 B랑 C를 다 더하면 백팔십 도, 즉 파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B 더하기 C는 뭐가 되죠? 파이 마이너스 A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쵸? 각 세 개 더하면 백팔십 도잖아. 그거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이분의 B 더하기 C는 파이 마이너스 A다, 그치? 그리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 파이 이렇게 있는 거죠. 자, 정리하면은 얘는 코사인 이분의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자, 코사인에서 마이너스는 뭐죠? 그냥 버릴 수 있어요. 그럼 버리면은 코사인 뭐가 돼요? 이분의 파이 플러스 A 이렇게 되겠죠. 분리시켜 적어볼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이분의 A 되겠죠. 그쵸? 자, 우리 이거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파이 이, 사, 구십 도에서 조금 더 했으니까 이, 사분면. 이, 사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다, 그치? 그리고 이분의 파이 있으면 뭘로 바뀌죠? 얘가 사인으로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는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A다. 아, 마이너스 사인 이분의 A다. 사인 이분의 A가 삼분의 일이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좋습니다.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여기가 세타, 여기가 이 세타. 그럼 구 세타는 여기가 된다, 그치? 이해돼요? 자, 우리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어, 여기까지가 오 세타죠, 그쵸? 여기가 세타, 이 세타, 삼, 사, 오. 우리, 어, 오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파이라는 거죠. 그럼 얘를 좀 바꿔볼게요. 코사인 이 세타는, 그쵸? 그대로 가고 코사인 사 세타도 그냥 할게요. 코사인 오 세타는 뭐라 하면 돼? 코사인 파이다, 그치? 그 다음에 코사인 칠 세타는 우리 이렇게 볼게요. 오 세타 더하기 이 세타라고 할게요. 그쵸? 그럼 코사인 구 세타는 오 세타 더하기 사 세타라고 하면 되겠죠. 어, 이거보단 이게 더 쉽겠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볼까요? 이거보다는 어, 그러면 십 세타가 말이 좀 이상하다. 십, 십 세타, 십 세타. 네, 십 세타가 이 파이다, 그치? 그러면은 코사인 칠 파이는 뭐가 십 세타에서 얼마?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니에요. 그냥 잘못했어요. 아까, 아까가 낫네요. 자, 코사인 다시 할게요. 코사인 죄송. 코사인 얘는 오 세타 더하기 이 세타.
그 다음에 얘는 코사인 오 세타 더하기 사 세타 이렇게 가면 되겠죠? 자, 정리하면 얘는 코사인 이 세타고요. 얘는 코사인 사 세타고요. 얘는 뭐 코사인 파이 건들 거 없죠. 그 다음에 얘는 오 세타가 파이야, 그치? 그러면 파이에서 삼 사분면 조금 더 했으니까 삼 사분면, 삼 사분면에서 코사인은 마이너스야, 그치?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되겠죠. 역시 얘도 파이. 파이에서 조금 더하면 삼 사분면, 삼 사분면 코사인은 마이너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사 세타. 그래서 사라지고 사라지고 남는 거는 코사인 파이만 남았죠. 자, 코사인 백팔십 도가 얼마냐? 모르겠으면 그래프 그려보면 돼요. 우리 그래프 배웠잖아, 그쵸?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죠. 그러면 코사인 파이면 여기는 얼마? 마 일. 그래서 결론은 얼마다? 마 일. 정답 이 번. 이렇게 하자는 거죠. 됐죠? 자, 최대 최소 절대값 구하랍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그래프 굳이 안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순서대로 가면 돼요. 코사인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래요. 거기다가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해서 y축으로. 그럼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까지 가죠. 거기다가 뭐 했어? 절대값 씌웠어. 절대값 씌우면 부호가 다 반대로 바뀌겠죠. 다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러면 제일 큰 게 어디로 가? 사가 되겠고 제일 낮은 게 얼마? 이가 되겠죠. 절대값 했으니까 다 양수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나서 뭐 했어? 이를 곱했죠. 그러면 사에서부터 어디까지? 팔까지. 그리고 나서 플러스 일을 했어요. 그러면 오에서부터 어디까지? 구까지. 그래서 최대는 구, 최소는 오. 둘이 더하라 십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다음에 구하랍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하려면은 먼저 뭐를 정리해야 되냐면은 사인 값을 좀 정리해야 되겠죠, 이거. 요렇게 바꿔볼게요. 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플러스 x라고 해볼게요. 자, 해석을 하면 이런 겁니다. 마이너스 파이란 말은 구십 도 거꾸로 간 거죠. 이쪽으로 갔죠. 거기다가 x만큼 더했으니까 이쪽으로 좀 더 왔어. 그러면 아, 몇 사분면? 사 사분면. 사 사분면에서 사인은 마이너스다. 그리고 이분의 파이니까 사인은 뭘로 바뀌어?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럼 얘는 코사인 x다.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x 더하기 삼 코사인 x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일 이거 가지고 최대 최소 구하자는 겁니다. 자, 코사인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면 양변에 이를 곱하면 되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만큼 해주니까 아, 이렇게 된다. 그래서 최대는 일, 최소는 마이너스 삼. 둘이 빼랍니다. 결론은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최대 최소입니다. 자, 역시 해봅시다. 사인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하라니까 해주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절대값 씌웠네. 절대값 씌웠으면은 다 양수로 바뀌니까 일에서 삼이니까 순서 바꿔주면 되겠죠. 그리고 앞에 a를 곱했으니까 우리는 a를 곱할 겁니다. 그 다음 b를 더했네요. b를 더했으니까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최대값, 누가 최대값이야? 삼 에이 더하기 b가 최대값이고 얘가 오가 되겠죠. 최소값 a 더하기 b가 되고 얘가 최소값 되겠죠. 그래서 둘이 빼면은 이 에이가 사, 그러면 a는 이, b는 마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 구하라는 거는 뭐 구하라는 거였죠? 둘이 빼라네요. a에서 b를 빼라. 결론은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칠백오십구 번 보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여기가 문자 a를 빼래요. 그리고 절대값 줬어. 어떤 일을 발생하냐면 이런 일을 발생합니다. 우리가 하던 대로 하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죠. 그리고 삼을 곱했어. 이렇게 되겠죠. 거기다 a를 빼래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 절대값을 씌우래. 일단 얘는 음수인 건 확실해. 그러면 절대값 한 부호 바꿔주면 되겠죠. 근데 얘가 음수인지 양수인지는 확실하지가 않아요. 왜? A가 양수라 그랬지 삼보다 크다 작다는 말이 없었어. 만약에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얘가 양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써볼게. 여기다가 절대값 취하면은 범위가 어떻게 되냐면 영에서부터 오까지가 돼요. 그쵸? 이렇게 돼. 그러면은 이건 이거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얘가 만약에 음수면은 그냥 뭐가 돼요? 부호 바꿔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에코 에코. 저 얘가 음수면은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 오에서부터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이 이렇게 되겠죠. 얘가 더 작으니까. 그러면 절대값 하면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경우를 좀 생각을 해줘야 돼. 말 이해돼요? 자, 이렇게 두 가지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음, 잘 보세요. 이렇게 할게요. 어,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다가 절대값 씌울 거죠, 이제. 여기다 절대값 씌우면 우리 첫 번째 삼 마이너스 에이가 양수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양수면은, 양수면 이 케이스야, 그치? 그러면은 얘가 뭐가 돼? 우리 최소는 뭐가 돼요? 영이 최소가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최대는 누가 돼요? 이거 부호 바뀐 거니까 삼 플러스 a가 돼요. 이해돼요? 그리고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또 곱하래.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겠죠. 그럼 다시 이쪽으로 올 거야.
그리고 거기다 사를 더했어. 사를 더하면 일 마이너스 a가 되고 얘는 사가 되겠지. 그러면 최소값이 이거라 했으니까 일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 아, 그럼 a는 뭐가 돼요? 이. 어? 이 넣으니까 맞다. 영보다 크다. 그치? 그러면 이거 맞아. 그러면 최대값은 b. b니까 어, b는 뭐가 돼요? 사가 되겠구나. 이렇게 찾을 수 있네. 두 번째, 만약에 삼 마이너스 a가 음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절대값 취하면 어떻게 돼요? 얘는 이거 절대값 취하면 어, 부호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음수가 양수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고 순서가 여기는 삼 플러스 a가 되겠죠. 지금 말이 이해되죠? 여기까지 정리한 거고 거기다가 절대값 취했으니까 부호가 여기다 음수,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바꿔주고 순서 바꿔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곱하래요. 마이너스 곱하면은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니까 이렇게 되겠죠. 보기가 불편하니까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사를 더하래요. 여기다 사를 더하면 일 마이너스 a가 되고 여기다 사를 더하면 칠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뭐가 돼요? 일 마이너스 a가 최소값 마이너스 일이니까 a가 뭐가 돼요? 이가 돼요. 이를 넣으니까 b는 오가 되네. 근데 우리 전제 조건이 뭐였어? 얘가 삼이 누구보다 A, a가 삼보다 커야 돼. 근데 a가 이라 그랬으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거야. 그래서 둘이 더하면 얼마다? 육이다. 자, 칠백육십 번 보겠습니다. 다음에 최대 최소를 구하랍니다. 자, 복잡해 보여. 그래서 코사인 x를 t라는 문자로 치환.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다. 그래서 식을 정리하면 t 마이너스 삼분의 t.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유리함수 할 때 많이 봤죠. 그래서 표준형으로 바꾸려면 분자를 분모로 나누자. 그럼 여기가 삼이야, 그치? 어떻게 돼요? 분모는 그대로 되고 나머지가 분자 몫이 뒤로 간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얘는 어떻게 돼요? 점근선 얼마? 얘가 영이 되게 하는 값 x가 삼. 그 다음에 얘가 y 점근선 y는 일. 그 다음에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겠죠. 근데 t의 범위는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아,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 일일 때 최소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대입해 봅시다. T가 마이너스 일일 때 어디? 요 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분의 일, 얘가 최대값. 최소는 얼마? 일일 때겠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얘가 최소값. 둘이 빼재요. 그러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계산하면 사분의 삼이다. 정답은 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